휴일인 오늘 보슬보슬 가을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내일은 맑은 날씨를 회복하겠습니다. 이에 따라 기온도 제법 오르겠는데요. 내일 서울 낮 기온이 22도, 대구 24도까지 오르는 등 예년보다 1, 2도가량 높아서 포근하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수도권은 오전, 오후 중에 비가 그치겠지만 다른 지역은 밤늦게까지 비가 이어지겠고요. 남해안에는 돌풍과 벼락도 동반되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남해안에 최고 60mm, 남부지방 10에서 40, 중부지방은 5에서 20mm가 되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는 하늘에 구름이 많이 끼겠고요. 오후부터 점차 맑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일 아침 기온 예년보다 3도에서 5도가량 높게 시작을 합니다. 서울 14도, 전주 16도, 대구 15도로 예상됩니다. 낮 기온도 예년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서울 22도, 대전 23도, 광주 24도, 대구도 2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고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집니다. 다만 목요일에는 영동지방에, 토요일에는 제주도에 비가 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